안녕하세요. 차를골라주는남자 세컨드카 오토몰입니다. 신형 싼타페가 이달 중 나올 예정인데요. 아, 디자인 때문에 좀 말이 많은 것 같습니다. 아, 이 년 반밖에 안 되는데 페이스리프트를 조금, 예, 좀 빨리 한 것 같긴 한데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면부 디자인을 보시면, 어, 비슷한 것 같지만 완전히 다릅니다. 지금 요 범퍼 라인 빼고는 완전 범퍼가 아예 디자인이 전부 다 바뀌었고, 그 다음에 헤드라이트, 그 다음에 요 디알엘 전부 다 바뀌었습니다. 후면부 모습도 보면은 요 테일 램프도 약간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이 테일 램프가 연결되는 요 부분도 살짝 바뀌었고, 네, 범퍼 하단부도 많이 바뀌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구형은 트윈 머플러가 있는데 여기는 머플러가 아예 없습니다. 참고로 얘는 하이브리드 모델이고요. 신형 싼타페는 하이브리드가 나올 예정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이브리드 모델이 아닌 경우는 이렇게 나오고요. 뒷모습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사이드는 뭐 거의 변한 게 없고요. 다만 이 새로운 휠 디자인이 적용되는 것 같습니다. 실내를 보시면 클러스터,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 사이즈, 그 다음에 변속기가 이제 팰리세이드처럼 버튼식으로 바뀌면서 아주 그 센터페시아 쪽, 센터 플로어 이쪽이 아주 깔끔해졌습니다. 아, 여기는 진짜 마음에 드네요. 변속기가 바뀌면서 뭐 디자인도 깔끔해졌지만 이쪽 아래쪽 부분에 수납 공간도 또 새로 생겼고요. 클러스터가 예전에는 요 가운데 부분만 액정 티에프티였는데 이제는 풀 엘시디입니다. 이 사이즈가 다 엘시디로 바뀝니다. 싼타페가 이제 마음이 이게 급하게, 싼타페가 급하게 페이스리프트를 내놓는 이유는, 어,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판매량 때문에, 아, 원래 싼타페가 뭐 한 달에 삼천 대에서 이제 오천 대까지 올라가다가 신형 쏘렌토가 나오면서 신형 쏘렌토가 삼월 십칠일날 출시를 했는데 사월 달에 구천 대가 지금 넘어갔습니다. 구천이백 대, 구천이백 대. 그래서 지금 아마 팰리세이드 고객들까지도 지금 싼타페로 많이 넘어온 것 같은데, 이러다 보니, 어, 좀 마음이 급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아, 지금 현대자동차 디자인을 담당하고 계시는 이상엽 전무님이, 아, 좀 마음이 좀, 음, 속이 좀 쓰릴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싼타페, 소나타, 그랜저 이런 거는 그 현대자동차의 간판 모델들인데, 어, 아무리 형제회사지만 기아한테 밀리면 조금 자존심에 스크래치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이분, 아, 기아자동차의 이분, 아, 비엠더블유 수석 디자이너 출신인 이분이 오면서부터 지금 아, 기아 자동차 디자인이 정말 멋집니다. 뭐 케이파이브, 쏘렌토 뭐 해서 아, 정말 멋진 디자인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아, 앞으로도, 음, 기아 자동차 디자인이 좀 기대가 됩니다. 싼타페 설명하다가 기아 자동차로 왔네요. 예. 어쨌든, 아, 이 디자인, 자, 바뀐 거 참고를 하셔서, 자, 전면부, 전면부 바뀐 거, 후면부, 사이드, 사이드, 실내, 계기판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는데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차를골라주는남자 세컨드카 오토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